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사와공구 긴급 속보를 알려드립니다. 앵커 공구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이에스산업과 철기시대가 콜라보로 배터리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요즘에 대용량 배터리 많은 인기를 가지고 있죠. 이에스산업의 오십사 볼트 십 암페어 배터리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캠핑을 가서도 쓸 수 있고 작업 시 핸드폰 배터리를 충전할 수도 있고 여러 배로 많이 사용할 수 있는데요. 십 암페어 배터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도 비싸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굉장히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에스산업과 철기시대가 콜라보로 공구데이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 대리점 사장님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다사와공구 대표입니다. 이게 생방송인가? 치치, 잘 들려요? 이게 손님들 문의가 굉장히 많이 와요. 이게 선착순 이백 분이다 보니까 전국에 저희 철기시대 협동조합 오프라인 매장과 그 다음에 온라인 있잖아요. 온라인에서도 같이 진행을 하는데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아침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 토요일입니다. 이에스에서 나오는 이 오십사 볼트 아웃도어 제품들 있잖아요. 뭐 전지가위도 있었고 그 다음에 전전기도 있었는데 요 체인톱이나 예초기나 송풍기나 전지가위나 이 세트 상품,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있는 세트 상품을 하나 구매하시고 이런 거 몸통만 또 하나 구매를 하시면 세트 상품 하나 몸통 하나 구월 칠일 날 당일 구매를 하시면 이에스에서 선착순 이백 분께 십 암페어 시중가 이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 이거 이백 대면 오천만 원어치예요. 오, 대박이지 않습니까? 십 암페어 배터리를 공짜로 드립니다. 이런 행사가 어딨어요. 대박이지 않아요? 저희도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어우, 전화가 굉장히 빗발치고 있어요. 전화가 왜 안 오지? 전화가 빗발치고 있어요. 많은 참여해 주세요. 구월 칠일입니다. 또 늦어가지고 얘기하지 마시고 구월 칠일 잊지 마세요. 어, 슛! 오케이. 아, 네. 잘 들었습니다. 잘 보고 있었어요. 무려 십 암페어 배터리 시중가 이십오만 원짜리인데요. 이십오만 원짜리 이백 개. 와, 선착순으로 한다 그러니까 오천만 원. 이에스에서도 통큰 이벤트를 진행한 건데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봐도 탐나는 물건입니다. 제가 이 내용을 듣다 보니까 십 암페어 배터리를 제일 싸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송풍기 두 대를 구매하면 한 대는 세트와 한 대는 베어툴로 이렇게 구매하면 제일 싸게 십 암페어 배터리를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있겠네요. 아, 송풍기가 두 대가 필요한 집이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예초기 하나 사고 송풍기 사고, 아니면 예초기 하나 사고 체인톱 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십 암페어 배터리를 공짜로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이 배터리 행사는 전국 철기시대 오프라인 매장과 철기시대 이비씨 오사를 판매하는 인터넷 쇼핑몰에서도 가능합니다. 그 이비씨 오사와 뭐 송풍기 베어툴 이렇게 구매하셔도 되니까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십팔 시까지 토요일입니다. 그 다음에 오, 제일 좋은 구월 칠일 천안 이에스 본사에서 다양한 이벤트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룰렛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십만 원당 한 번씩 돌릴 수 있거든요. 오, 그러면 최소 네다섯 번은 돌릴 수 있으니까 일 등이 로봇 청소기, 이 등, 삼 등 꽝이 없는 룰렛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직접 오셔서 구매도 하시고 커피도 드시고 사은품도 많이 받아가실 수 있고, 제가 직접 라이브 방송도 직접 할 예정이니까 천안으로 직접 오셔도 됩니다. 아니면 저희 다사와공구 매장으로 오셔서 구매하셔도 되고요. 잊지 마시고 구월 칠일 잊지 마세요. 잘 모르시겠으면 이에스 본사에 전화하셔도 되고 저희 다사와공구에 전화하셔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이상 긴급 속보를 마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내용을 얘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을 얘기하면 되잖아. 오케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사와공구 긴급 뉴스 구월 칠일 공구데이 철기시대 콜라보. 뭔 말이야 이게?
뭐해?
아, 이상해.
아니 어려워 이게? 아니 봐봐.
아니, 이걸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고.
봐봐.